나 진짜 울 뻔했어. 나 눈물을 참을 수 있더라고. 조금 어른이 됐나 봐. 나 이렇게 만나는 거 좋아. 가까이서 만나는 거. 잠깐 일로 다시 오시겠어요? 너무 빨리 지나가셔가지고. 네. 어디 가세요?
집에요.
울지 마. 조심 조심. 감사해요.
고마워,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
이동하면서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 제 인생 마지막 아이돌이에요.
<laughs> 어디 있어? 어디 계셔? 내가 갈게. 감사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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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쳤어요. 왜 다쳤어요?
넘어졌어요.
왜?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저는 그래요. 서로 고마워하고 있으니까. 하, 이게 사랑인 건가.
또 백호님 자체가 선물이라는 얘기를 또.
그러니까 도노가 선물이란 뜻이에요. 오토밤이랑 아예 다르지. 그치? 행사 무대랑은 또 달라 느낌. 2025 백호 러쉬모드가 끝이 났습니다. 사랑합니다.